검색이 어디 있을까요? 검색이 없다! 만약 검색이 여기 있네요. 여기에다가
야, 정말 신기하다.
그렇죠. 자, 너무 고마워요, 캐럿들.
네, 자 이제 여기 들어오시면
Tell me now, tell me now, 말 좀 해줘 내 안에서.
또 끊어버리겠어.
저 곡이 뭐야? 저 누구야?
저 컴백 저거.
당신의 넘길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에 완성을 시켜서 우리 캐럿들에게 네.
저는 일단
와, 저거 딱
알지 않아?
원우가 마지막으로 그려주세요.
야, 봐봐. 정한이는 잘생긴 것만 올라와.
나 머리 뭐야?
저거를 저분이 썼은 거야.
오케이.
자, 그릴까요 이제?
저 버논이 짤을 계속 그리셔.
예. 죄송합니다. 빵 터짐. 터치도 사실 많이 나와.
아, 터치 가시죠.
Seven eight.
터치 좋죠.
야, 하고 싶은 대로 네가 원했던 그대로 가까운 내게로 차원이 서로 간의 매력 속에 지난 대로
따따따 세계로 알듯 말듯한 분위기는 너에게
예.
유희왕
카드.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코너 이모티콘 퀴즈 뭔지 알지? 총 세 문제를 맞히셔서
빰빰 빰빠바라바바라 빰빰 빰빠바라바바라 빰빰 빰빠바라바바라바라바라.
나 앞에서 푸른 눈 세 마리를 소환.
난 블랙메이션 한 마리 소환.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왜 유희왕 카드예요?
설명해드리죠.
네.
설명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저 스피커, 저 뭐냐, amplify 뭐라고 하냐 저거요.
확성기를 도겸이고요.
도겸 호시.
네, 걔가 유희래요.
아.
사실
야, 유희예요?
네, 유희.
저희도 잘 모르겠거든요, 사실.
네.
걔가 유희예요.
왕.
이렇게 출제하신다면은 원래 뜻밖의 퀴즈는 그 갑분싸가
이게 진짜 캐럿분들이 너무 대단하시고 잘 맞추신
대단하십니다, 진짜.
홀드.
네,
갈게요. 하나, 둘, 셋.
됐나요?
네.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봅시다.
다른 곳에 있다가.
하나, 둘, 셋.